안녕하세요. RTX 5080에서 기본 3D 설정을 복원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. 바탕화면 오른쪽 클릭하고 NVIDIA 제어판으로 이동하세요. 그런 다음 3D 설정 관리를 선택하세요. 이제 전역 설정을 기본 값으로 복원하거나 특정 프로그램의 설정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. 복원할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복원을 클릭하면 됩니다. 그러면 해당 앱의 모든 설정이 전역 설정을 따르도록 복원됩니다. 네, 그리고 전역 설정에서 복원을 클릭하면 가장 최적화된 값으로 재설정됩니다. 그래서 저는 복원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얘를 클릭하겠습니다. 이제 잠시 기다렸다가 적용을 클릭해야 합니다. 기본값 복원 자체가 변경이기 때문에 표준 변경으로 적용해야 합니다. 이제 복원이 완료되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